야, 이러고 있으니까 뭔가 신혼부부 브이로그 같잖아. 아, 뭔가 이상하잖아 느낌이. 둘이 존나 잘 어울린다고요? 얘가 나 좋아하는 것 같은데 잠옷 사온 거 보니까. 야, 나 그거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. 스타 여겜비 이상형 월드컵? 나는 솔직히 그동안 여캠 이상형 월드컵 노잼이었던 게 난 걔네들 아니까 막 그런 성격 뭐 이런 친분 이래서 몰입이 안 됐거든? 근데 스타 여캠비는 내가 아예 모르니까 완전 오로지 외모로만 뽑을 수 있는 거잖아, 맞지? 재밌겠는데? 일 등한테 뽕 쏘러 갈게요. 어? 야, 설득이 뭐야? 존나 이쁘게 나왔는데? 둘 다 모르는 사람이면 난 오른쪽이 내 취향이야. 물론 양유정 씨도 이쁜데 나 이렇게 귀엽게 생긴 사람 좋아해. 음, 모르는 사람이라고 생각할 때. 오, 뭐야? 오, 이 사람 뭐야? 오, 뭐야? 오, 뭐야 이거? 수염이 맞아요? 오씨. 아니, 수염이들은 원래 노출 안 하잖아요. 우와! 아니, 이런 분이 있어요?
참고로 노도련 미드충임.
아닙니다. 네. 잠깐만요. 아니, 근데 이분 누구예요? 희댕님 왜 뭐 역캠인데요, 이분? 근데 앵지도 이쁜 편인데. 와, 이거 진짜 어렵다. 근데 내 취향으로 가자면은 희댕씨. 와, 뭐야? 와, 씨, 뭐야 이 사람. 야, 근데 스타일이 이쁜 사람들 많다. 둘 다 이쁜데? 미니언. 슬돌이 됐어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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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는 사진이 이거는 격투기 그 뭐 유에프씨 그 포스터 그거, 야 그거 아니야? <laughs> 이거는 이상형 월드컵이 아니라? 아니 진짜로. 아, 너 누구랑 싸우러 가는 것도 아니고. 아, 이거 사진 너무한다 진짜로. 예쁜 거 좀 써주지. 아, 슬돌이. 어, 뭐야 슬돌이. 야, 수염이들 노출 안 한다며. 뭐야? 어, 뭐야 깜짝이야. 어, 뭐야 슬돌이 뭐야? 아, 이게 자꾸 이런 이상하게 떠. 어, 아, 얼굴이냐 몸매냐 그것이 문제로다. 이 사람이 주아랑 씨야? 이쁜데? 뭐야? 어 뭐야? 아 뭐야 계속 나와. 아, 체이도 진짜 이쁘긴 한데. 아, 그래도 어. 와, 진짜 왜 이러는 거야 오늘. 아이씨 진짜. 아 거참 진짜 곤란하게 만드네 사람.
아, 둘 다 이뻐 근데. 둘 다 이쁜데 쌩얼은 야리가 더 나은 것 같아. 오케이, 야리승. 와우. 야, 근데 설둥이 이때 언제야? 진짜 진짜 괜찮다 이때. 이때는 진짜, 진짜 귀여운데 맞지 형들? 얘가 뭔가 폭삭 늙었냐 지금? 아 근데 진짜 내가 이상형 월드컵이잖아. 여자친구라고 생각했을 때. 음... 아니야, 나 진짜 나, 나 이런 스타일 좋아한다니까요. 되게 둥글둥글하고 귀여운 사람 좋아해 나. 진짜 리얼로. 그러니까 만약에 진짜 내가 설둥이를 몰랐다. 몰랐으면 난 설둥이 골랐을 것 같아. 근데 자꾸 지금의 설둥이가 떠올라. 그래서 어렵다. 잠깐만 삼 초만 고민할게요. 그래도 희댕승. 아니 왜 이러는 거야. 그만 좀. 저런 거 안 봅니다. 오해하지 마세요 여러분들. 왜 뜨는지 모르겠습니다. 진짜 리얼. 어, 설둥이 빡종했어요? 살 빼 설둥아 그러면. 알겠지? 어 뭐야? 야 이렇게만 보면 역캠 이상형 월드컵이네. 별비 간발해보자고요? 근데 아까부터 별비 간발해보자네? 이거야? 우와 뭐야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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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역캠에서도 볼 수 없는 건데 이거는? 이거 뭐야? 오. 와! 어? 어 뭐야? 와 엄청난데? 아 연보 이제 말 안 하는 거 봐. 어, 전 연다람쥐 씨요. 예. 어 잠깐만. 여보세요.
대표님, 바쁘십니까?
어, 네. 아 무슨 일입니까?
아니, 오늘 제가 야방을 나왔거든요. 이노스쿨 공약 방송할 겸 나왔는데.
이노스쿨이 뭐죠?
<laughs> 예?
예, 예. 아, 예, 말씀하세요. 예.
이노스쿨 그새 잊으신 거 아니시죠?
아예 아니죠, 아니죠, 아니죠.
오늘 야방을 하면서 대표님 선물을 좀 샀거든요.
아, 역시 우리 승현 씨는 참된 학생입니다. 어, 역시 또, 또, 아, 내 선물을 샀어.
가는 김에 들려서 드릴까 하고.
어, 아, 좋아, 좋아. 오세요, 오세요. 어차피 저 바- 갬방 중입니다.
아, 진짜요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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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뭐 선물 기대해도 됩니까?
기대하셔도 좋습니다.
당장 튀어오세요. 아, 근데 이거 진짜 얼굴 대 얼굴, 얼굴이다, 맞지? 역시 사강전 다운데? 점니기님은 진짜 그 사람 닮았네. 뉴진스의 그 해린. 점니 옆모습 검색해봐 일 등이다. 진짜? 우와! 이거 점니님이라고?
이거 우리 집이잖아. 나랑 방송할 때 나온 거잖아 이거. 아 근데 쌤월은 짱다가 고트긴 해요. 난 이거 실제로 봤잖아. 짱다. 아! 주아랑. 어! 결승전이다! 아, 정했습니다. 네, 주아랑 승. 축하드립니다. 풍선 쏘러 갈게요. 백 개. 설둥이 공지요? 헬스장 가겠습니다. 내일 낮에 올게요. 다이 미션, 다이어트 미션 받습니다. 현재 오십칠 킬로그램, 목표 오십이 킬로그램. <laughs> 돌아와 설둥아 이지랄. 돌아와 설둥아 이지랄. 오십칠 킬로그램 맞아 설둥아? 아닌 것 같은데. 음... 이쁘네. 아니 와이비에 이런 사람이 있었어? 안녕하세요.
어, 뭐야? 아, 오라버니 어서오세요. 우리 형 맞죠? 와, 감사합니다.
이분 되게 참하다.
뭐야, 고맙습니다.
이분 몇 살이에요? 어, 이쁜데? 어, 이쁘지 않아 형들? 뭐야? 역캠인데 그냥?
나랑 사귈래.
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잠깐만, 예? <laughs> 아니.
어? 아니 야 뭐야? 보상하나 소액해줘.
아,
만두호빵님.
아니 뭐 이런 사람이 있었어? 아니 어디 숨어 있었어 이 사람? 진짜로? 어, 이쁘다. 방세를 어떻게 하면 받을 수 있음?
아, 너무 힘든데.
제로투.
너무 힘들어?
아이고, 뭐야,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몇 개 방셀이야?
아, 방셀이요? 일팔팔육 개 방셀 있습니다.
일팔팔육이요? <clears throat>
어, 뭐야? 어, 진짜로? 어, 아니, 진짜로? 아이노님 너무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아 저렇게 막 부끄러워하는 거 더 이뻐 보이는데?
오라버니 감사합니다. 저 구구년생입니다.
나랑 열 살 차이네? 어? 엠비티아이 아이에스티피? 키 백육십일?
구구년생 엄청 많잖아.
혈액형 B형.
딱 열 살 차이야? 열 살 차이면 뭐 궁합도 안 보지 않나?
아, 술 잘 먹어요? 어?
<laughs> 아니.
아 진짜 왜 그래 하랑아.
응.
어 근데 진짜 진짜 진심으로 이쁘다.
진짜? 인호님도 제일 잘생기셨잖아.
어?
<laughs> 아니. 어. 야, 근데 잘생기신 분한테 이제 또 일 픽을 받으면은 당연히 기분 좋아야 되는 거 아니야?
어 이쁘다 근데. 아니 옷도 되게 러블리한 게 와씨.
박프로 님. 둥글둥글 귀여운 애 좋아한다.
둥글둥글 귀엽잖아.
사진
식대 몇 개예요? <laughs> 아, 예, 아, 예?
형님 누군가 올 것 같습니다.
누가 와?
그때 몇 개냐고? 아닌가?
어 잠깐만. 어 식대 몇 개예요? 아 그냥, 그냥 알고만 있게.
어... <laughs> 그러면 스타 대회 끝나고. 네.
이거 진짜 이쁘다.
맞아.
방송에도 재밌겠다. 아니지, 아니지.
열혈컷 몇 개예요?
아니지. 저희는 와이비.
김인호님 별풍선 서른세 개 감사합니다.
<laughs> 아니, 왜?
열혈컷 몇 개예요?
네? 근데 맞아, 여자가 많으시잖아.
없어요. 하랑씨 빼고. 저 남자.
내가 우결 방송을 많이 봐가지고 인호님 방...
없어요. 저 괜찮은 남자입니다.
네? 없다고요? 어. 제가 방송을 많이 봤어요. 우결 방송 하시는 거 재밌게 봐가지고.
그거 다 연기 방송이었습니다. 지금은 진심이에요.
진짜야? 감사합니다. 그게 다 연기방송이었습니다.
아니, 아니 뭐야, 에?
지금은 진심이에요.
나 지금 갖고 노는 거 같은데? 나 놀림 받는 거 같은데 지금?
나 진사, 진심인데? 다음에 보성이랑 같이 봐요.
아!
서른세 개 감사합니다.
조, 좋아요.
다음에 보성이랑 같이 봐요.
<laughs>
어, 웃는 거 봐라. 와, 씨.
너무 좋은데요? 아니 나 일 대일 합방은 진짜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. 원래 뭐든 천천히 그 단계가 있는 거지. 제가 좀 소심해가지고 저 좀 노잼과예요. 괜찮겠어요? 저 진짜 노잼이에요.
괜찮아. 그 어떤 노잼이랑도 난 해봤어. 짱다랑도 해봤어.
인호님 스타일? 인호님이
다음에 또 올게요.
진짜 감사합니다.
사십육 개 감사합니다.
다음에 다음에 기회가 되면 네.
다음에 또 올게요.
이거 사랑의 개인가요? 이거 오해해도 되나요?
어, 오해해줘, 제발.
<laughs> 네.
제발 해줘.
아.
어, 이쁘다. 어, 구란이라 진짜 내 스타일인데? 오랜만에 역캠 보면서 설렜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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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요. 어. 야. 아, 뭐 선물 주세요. 예.
아니 뭐 또 선물만 기다린 것처럼.
뭐 했는데 오늘?
삼겹살에 소주.
술 먹었어?
응. 온도 차이?
뭐가? 아, 씨, 나 다시 한번 느낄게. 역시 남자의 이상형 처음 본 여자다. 와, 아, 존나 질린다 너. 아, 진짜. 아, 농담이야, 농담.
짜잔.
빠바바밤빰 빠바바바바. 아니, 아, 저 잠옷 안 입어요. 저 잘 때 빤스만 입고 자는데 뭐 자, 아, 아, 죄송합니다. 아, 아, 알겠어, 알겠어.
튜브튜브 십이 님.
아, 그래도 아, 성의, 성의. 아, 오케이.
커플 잠옷.
아, 오케이, 인정, 인정. 야, 뭐야, 왜 이렇게 비싸 이거?
비싸 이거.
오, 고마워. 잘 입.
되게 비싼 거야.
어, 근데 야, 원단 좋다.
왜 좋아 이거 오빠랑 딱 잘 어울리잖아.
고마워, 잘 입을게.
아 또
<laughs> 알겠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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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어. 어, 아, 그래, 야, 그래, 착하다, 그래도.
졸라 열받게 하네.
또 뭐 하나 있더만.
이건 내 거.
어? 아, 잠깐만.
이건 내 거.
뭐야?
아니 마침 이렇게 커플로 사면 커플로 사면 싸다고 하길래 같이 이렇게 커플로 사면 이쁘다고, 아니 그 이쁘다 했는데 그 싸다고 하길래 또 좀 저렴하게 잘해주신다 그러길래 산 거야.
아, 뭐야 이거? 시그널이야? 커플 잠옷을.
의미 두지 마.
아니, 뭐야?
무슨 뜻이야 이거? 나 맘대로 오해한다. 아니 야 잠깐만, 얘들아 왔잖아. 잠옷을 왜 커플로 줘? 아 근데 귀엽긴 하네. 이쁘네.
그치?
잠옷 일단 이게 합격인 게 뭐냐면 원단이 너무 좋아.
후튜브
그치?
나 무조건 원단충.
시계님.
오빠 빤스만 입고 자는 거랑 똑같아 이거. 안 입은 것처럼 가벼워.
그래? 야 역시 비싼 건 다르구만. 어, 야 뭐야?
그런 그 놓고 가라.
전기탱.
이러고 이거 놓고 가라고요? 왜 사람들이 자꾸 이거 놓고 가래? 내 건데?
아니야.
어? 아니 이거 제 건데 왜 자꾸 놓고 가라 그래요 여러분?
아 형들 그래도 손님인데 형들. 아 거참 거참 짓궂죠.
뭐?
야 그래 선물 선물 주러 선물 주러 보낸대.
여러분 왜? 이거 왜 놓고 가요 여러분?
아니 아니.
아니 좀 얘기 좀 해줘봐.
아니 내가 오늘 그 이상형 월드컵을 했거든.
응. 응.
어?
갑자기?
음. 근데 이 사람이 일 등을 했어.
어, 누군데?
예쁘지?
뭐 어딜 보고 이쁘다 그래? 엉덩이?
아니 얼굴 이쁘잖아.
아, 얼굴이 안 보이잖아 지금 빵댕이밖에.
그러니까 이쁘잖아.
아니 어디?
이쁘잖아 딱 봐도. 이쁘지?
어, 이쁘네.
아니 이상형 월드컵 일 등 했어. 근데 이 사람 난 이 사람 나 이 사람 아예 몰랐거든. 오늘 알게 된 거야.
동훈님.
오 뭐야? 오 뭐야?
야, 나도 뒤태만 보면 저 정도 된다. 어? 나도 뒤태만 보면 저 정도 돼.
구구년생이래.
아, 그래? 뭐 어디가 제일 이쁜 거 같은데?
여자력이 쩔어.
여자력이 뭔데?
되게 여성여성하고 참하고 딱 그렇던데.
응. 아니 갑자기 이상형 월드컵을 왜 했어 오빠가?
아 그냥 심심해가지고 여겜비 여겜비 월드컵은 안 해가지고 해왔지.
겜비야 저분? 헉, 진짜?
응.
저분 뭐 하시는 분인데? 스타?
어 스타.
헐.
아 이거 주러 온 거야?
어.
가 이제.
동훈님. 갈 때 잠옷 짧게 놓고 가라.
아, <laughs> 아니야. 줄 거 줬잖아. 가 이제. 나 내일 레이블 해야 돼. 아.
그래서 이거 뭐 놓고 가 이거?
아니야 아니야. 같이 입자. 너 입고 와봐. 어? <laughs> 아 뭐 새 신부네. 이거 작정했네 이거 아주 그냥. 야 남자들은 오해해 이런 거.
응? 왜?
뭐지? 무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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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의미지? 막 이런 생각 한다니까.
아니 나도 터미널 잘할 수 있어.
아, 깝치지 마세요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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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 이거 봐. 이런 폭행!
아 좀 여자력이 떨어졌나?
그래요. 이런 폭행하면 안 됩니다. 아 그래 샀는데 한번 입어봐야지.
괜찮은데? 아 그럼 입어봐야지. 아 왜 여기서 벗어?
아 뭐 어때? 아니 뭐 어때?
아! 아 노두야.
뭘 노드야 이씨.
흑두 씨. 아, 아. 아 존나 까매. 아, 아!
너
아! 아 여러분. 아 진짜 오빠 그 진- 아니야. 왜 저래요? 어 귀여워.
Hey hey boogie boogie bang bang 빵땅 body body boom boom. 아 근데 이쁘다 이거.
프로.
음.
이쁘지?
어어어 고마워.
거봐.
야 이러고 있으니까 뭔가 신혼부부 브이로그 같잖아. 아, 뭔가 이상하잖아 느낌이. 둘이 존나 잘 어울린다고요? 얘가 나 좋아하는 것 같은데 잠옷 산 거 보니까. 아니 진짜 맞잖아. 좋아하는 좋아하는 것 같은데.
나도 짜증나 나도. 시월 이제 이십, 이천이십사 년 끝나가는데 남자도 없이.
그만 좀 좋아해라. 어? 아유 이놈의 인기란 진짜.
잠옷 준 거면 마음 다 준 거다.
시그널이야. 근데 지금 내가 계속 꾹 모른 척 하고 있잖아. <laughs>
어, 나도. 나 여섯 시 반부터 했어. 아, 뭐 하는 짓이야, 진짜?
형 근데 방셀 한번 찾아서 봐봐. 개지림 리얼. 아이, 남의 거 봐서 뭐하냐. 내 방송에 방셀 올린대잖아. 내 걸로 볼게. 그게 더 기대돼. 어떻게 올려줄지.